이대로 진행해도 엔딩을 문제없이 볼 수 있나?
白雲の章、水雨の節、国風の塔。生い茂った草木を濡らす雨は、時に烈風をまとい、時に霹靂 とともに降り注 ぐ。
근데 이게 다 의미가 있는 건가 지금 하면서?
雲間から差す陽光に照らされた水雨は、フォドラの大地を潤す恵みとなり、自然の厳しさを教える災いともなる。そして雨の通り過ぎた後には、美しい虹がかかる。
스토리랑 진행 관련이 있으니까 나오겠지? 휴일에 휴식을 하면 내구도가 오만큼 회복한다. 그래, 저 칼도 써봐야지. 갈 수 있는 장소가 늘었다. 산책을 해보고 사천 원을 받았고.
あなたに依頼したいことがあ ります。
또 그래. 왜 나한테만 자꾸 그래?
生徒たちと共に王国領へ赴き、ある族を征討してもらいたいのです。
彼らはファーガス貴族のゴーティエ家から英雄の遺産、破裂の槍を盗み出した。頭目の名はマイクラン。廃着されたゴーティエ家の子息らしい。
왜 파문을 당했니?
紋章を持たないため と聞いている。
문장이 없어서?
王国では特別珍しい話でも ない。
문장 없으면 파멸당하는 거야?
紋章なき者に女神の力は振るえません。ですが、武器を振るうだけならば可能です。
英雄の遺産は人の手に余る強力な武器。相応の戦力を持って臨まねばならない。だが今、西方教会の背教者どもを粛清すべく、騎士団の主戦力は修道院を離れている。
배후 숙청을 위해 수도원을 떠나 있다.
だから こそ英雄の遺産に対抗しうる武器、天 帝の剣を得た君が適任と考えた。
유산에 대항할 수 있는 내가 적임자다.
天帝の剣は遺産の中でも群を抜いて強力な武具。
그러니까 검이 강력한 거지 내가 강력한 건 아니잖아.
心配は無用 だと思い ますが、生徒たちにも危険が及ばぬよう、大修道院きっての手だれを同行させましょう。
함께 오 최고의 실력자 누구야?
改めて言 っておくが、そ の剣を持つにふさわしい振る舞いを心がけてくれ。
우리 아빠는 아니지?
それと、ハンネマンさんが君を探していたはずだ。
後で尋ねると。
한 대만? 변태?
以上だ。
先生、先ほど今節の課題について聞いたわ。賊が持つという英雄の遺産は厄介だけれど、先生がいればそれも抑えら れ る。
근데 왜 도적이 저걸 갖고 있어?
何しろ解放王ネメシスが振るったという天帝の剣があるのだから。剣の力が伝承の通りなら、賊どころか一国の軍勢にさえ対抗できるかもしれない。たとえ帝国の精鋭が相手でも、あるいはセイロス騎士団が相手でも。
그러니까 전설대로 따지면은 되게 좋은 거네?
ただの例え話よ。それにあなたの力は天帝の剣によるものだけではないわ。あなたはあなた自身が思っているよりもずっと強く、そして恐ろしい。 先生、大修道院を出ても私の師でいてくれる？
무서울 것까진 없지. 어, 스카우트 하는 거야? 황, 황, 황제, 황녀. 스카우트 제이.
いえ、気にしないでちょうだい。今口にすべきことではなかったわ。その采配と剣の力で目の前の課題を片付けましょう、先生。
어, 저 검이 있으니까는
いやー、よく来てくれたな、先 生。
스카우트 하겠다는 거잖아.
話は聞いたよ。天帝の剣の力を使ったと聞いたぞ。それで、君の紋章の正体が確定したのだ。我が輩は君の紋章を目にしてはいたが、当初それが何なのかわからなかった。やがて我が輩はふと気づいた。見えているのは全体の一部に過ぎないので はないと。
그러니까 정확히 조사를 해야지 무조건 현미경으로 들이밀면 안 되지.
すなわ ち君の紋章は大きすぎて通常の器具では観測しきれなかったのだ。そうと気づいた我が輩は適合しうる紋章を調べに調べ、一応の仮説を立てるに至った。だがどうしても確信が持てず、これと結論付けた紋章が異質すぎたのだよ。解放王ネメシスより千年以上世に出ず、途絶えたとも思われていた紋章、炎の紋章。
오, 성골인가?
それが君の力の正体だ。君が天帝の剣を使えたことで、恒久の時を経て、君がその力を宿している。
그래, 성골이란 얘기잖아. 아이, 또 누구 생일이냐. 또 생일 있어, 일요일날. 뭐야.
父さん、助け。
まさかお化けということはあるまいな。
갑자기 소티스 나타났어. 네가 귀신이잖아.
じゃその目は、わしはお化けなどではないわ。
딸에?
誰？先生、こんな時間にどうしたの？声？何かしらね。私が寝言でも言っていたのかしら。
저 방음이 하나도 안 된다는 얘긴데?
まあ、それを問う時点で聞こえてしま ったの でしょう。
그럼 딴 친구들도 들었을 거 아니야.
そうよ。昔からうなされることがあるの。つまらない悪夢を見るせいね。まったく腹立たしいわ。昔の夢よ。私がまだ私でなかった。
내가 아닐 적에 시시한 꿈? 뭔 말이야?
そう言うと思った。いいわ。誰にも言わないと約束できる。
알았어.
ありがとう。動かなくなった兄。助けを求める 姉。
오빠, 언니, 여동생.
理解でき私の家族が壊れてゆく夢。
야, 열 명이나 있어?
私にはじゅうにんの兄弟姉妹 がいたの。
그럼 열한 명이란 얘기네?
上にはちにん、下にふたりよ。
어?
なぜ私が、私の兄弟姉妹は私以外 に好意を告げるもの。
에델가르트까지 열한 명? 아, 죽었어, 다? 죽거나 아프다? 그런 일이. 무슨 이유로?
不幸が続いたの。そして私だけが生き残った。いつまでも忘れるなと悪夢が私に言うの。さらなる不幸を許すなと。アドラステア帝国を追って立つ者は今もこれからも私だけ。私のこの両肩には手。 <laughs> こんな夜だからかしらね。
저런 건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야지.
余計なことをペラペラと話してしまったわ。この話は誰にもしたことがないの。
오카이. 의욕이 더욱 상승했다. 저봐, 생일이야. 누구야? 마누엘라. 마누엘라가 누구지? 그 아줌마가 마누엘라인가?
俺。
네, 안녕하세요. Hi. 어? 뭐 여기는 뭐 산책 안 하고 그냥 넘어가?
한 줄을 그냥 넘어가 버렸네? 자격시험 있나? 어, 얘 있다. 아차. 아차. 합격 확률 백 퍼센트. 좋았어.
合格、合格ですよ。
체인지. 그 다음에 잠깐만, 얘, 아씨, 뭘로 키우지? 흑마법? 신앙이 안 되네. 그건 좀, 얘는 놔둬. 어, 얘네는 바꿀 필요 없고. 샵. 아직도 대장간 못 가. 천재검 뭐 있으니까 됐고. 도끼도 저 정도면 됐지 뭐. 위력이 십일이야? 얘는 마법이니까 상관없고. 얘는 필요 없어. 판매. 필요 없는 거 팔자. 위력이 사? 사란 말이지. 근데 이게 사면은 필요가 없는데? 훈련 용활이 삼이잖아. 어... 활이 지금 구잖아. 그럼 쇼트보우도 팔아. 횃불은 뭐하냐? 탐색 맵 시야를 넓혀준다.
철의 검? 망가져도 쓸모없다. 훈련용 검도 팔아. 녹슨 검도 팔아. 어, 두 개. 금개. 됐어. 어, 아니 잠깐만. 기사단 고용하지 말고. 산책. 세테스에게 퀘스트를 수주하자. 너 할 말 없니?
石。じゃが、そのこと、いや。
얘는 할 말 없고. 이쪽부터 한 바퀴 돌을까? 쭉, 아이씨, 내려가.
まあ。
뭐 아이템이 떨어져 있진 없지? 씨, 잠깐만. <clears throat> 베르나 데타.
べ、別に、こっそりお菓子なんて食べてないですからね。
믿어줘. 뭐가 있나? 훈장학, 사관학 없어. 너 줄거. 자수 바늘. 어? 이거다. 얘 주면 되겠다. 어, 뭐였지? 자수 바늘.
私の。
오케이. 의욕 상승, 상승. 퀘스트가 저기 밑에 몇 개 있으니까. 온실. 이백십 남았네. 마력 주입하고
最短の儀は大変だったわね。今ようやく落ち着いてきたから、ここで気分転換しているの。
기분 전환하고 있지.
生徒たちが命を落とさないように。死の危 険を感じる目にあった子はそんなことにならないよう気をつけてあげてね、先生。
힐러였어, 아줌마. 그치. 트라우마가 이 아줌마가 화려한 장식? 성인 녀석.
あら、誰か。
이거 아니네.
あら。
문장화가 아닐 거고.
あら。
홍차? 없어, 아줌마. 하늘색 꽃씨앗.
あの、
순백의 송어. 낚시나 한 판 때릴까? 프렌.
あのお魚さんは、なぜああやって釣り上げられて食べられてしまう。あ、先生、 随分と生徒たちと仲良くなりましたの ね。
그럼 많이 친해졌지. 친해져야지, 그래도 뭐.
私もその中に入りたかったですわ。お願いを聞いていただけるかしら。
퀘스트, 성인상을 소중히 다루자. 성인상이 뭐야? 성인상 앞에 떨어진 무언가를 줍자. 사성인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얘 분실물 있니? 마도학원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위에네.
先生、あ、賊の侵入に。
문지기라 왜 죄송하냐. 죄송할 건 없지. 너도 퀘스트? 도와주세요.
依頼したいことがあるのだが。
교역로를 막은 도적. 오, 이거 도적을 처치하는 건가? 저건 레벨을 할 수 있겠는데 아닌가? 산적을 토벌하는 거잖아. 오케이, 알았어. 전투가 필요합니다. 휴일에 출격을 선택해 퀘스트 도-, 전투에 도전해봅니다. 아, 이거 씨, 행동력 들어가잖아. 아, 사용한 향수. 어, 이게 저 마누 어쩌고 아줌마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옥강철.
頼み を聞いてくれないかい？
이제, 이제 대장간인가? 대장장에 도와주자. 철 용접 재료.
頼もしいじゃないか。助か ったよ。
나 있어? 오케이, 클리어.
あ あ、 いらっし ゃい。
아, 아까 저기서 주운 거구나. 연성.
일 올라가네. 일. 연성석 여섯 개나 들어가? 뭐야, 이건 팔아야 되는데. 철의 도끼 구. 다 일씩밖에 안 올라가네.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플러스로 할 거냐, 강철 도끼로 할 거냐. 어, 얘는 돈만 들어가네. 같은 여섯 개인데. 그래, 얘는 하자.
こ いつでいいんだね。 ほらよ、持っていきな。
우리 힐, 뭐야, 공수는 해줘야 돼. 됐고. 얘 하나 남았으니까 버리고 이거를
こいつでいいんだね。ほらよ、持っていきな。
됐어. 수리. 아니야, 이거 두 개 쓸 거니까 놔두고 나머지는 다 팔자.
またいつでも来てくれよ。
아, 지금 강화할 때는 아니에요. 애플티 기사단 됐고, 가제
いらっしゃいませ。
팔자. 얘는 없고 이거 팔아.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か？
안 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でよろしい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됐어.
また来てくださいね。
됐어. <clears throat> 잉그리트.
先生、遺産を盗み出した賊の頭目は。
이게 형이라고? 실뱅? 어, 아가씨. 이번 달은 아가씨가 도와줘요.
お願いします。はじめまして先生。
길베르트.
課題に同行す るギル ベルトと 申します。
아, 이 아저씨가 우리 도와주러 오는 거야?
どれほど力になれるかはわかりませんが、精一杯協力させていただきます。こちらこそよろし。
요로시구네. 교원 연수는 이따가 행동력이 남으면 한번 때려보고.
聞きたまえ。王国貴族のゴーティエ家の、まったく。
됐어, 임마.
ね
내가 마. 얘네 여기서 뭐하냐?
え。英雄の遺産を盗あれもあれで前代未聞だった。
しかし、まあ、王国。
됐어. 내가 마 마리안을 발견했다.
望む紋章、望まぬ紋章。
나는 문장 있지롱.
聖廟にあるセイロスの棺の中にはセイロスの遺体が安置されていたはずだ。しかし
어우, 저게 무슨 뜻일까? 기부. 키스? 뭐 키스를 해달라는 얘기인가? 어, 에델가르트에게 키스? 뭐 아직 키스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임파서블. 임파서블이 맞나? 죄의식이 가진 사람. 토마슈.
西方教会の大司教であるレアさん、そのようなものが、司教は東方教会において大司教と。
동방교회에 계시지만 존재감은 없다. 잠깐, 그럼 퀘스트는 다 받은 건가?
おお。
ん？フラルダリウス家は現当主のロドリゴ十 数
퍼거스의 방패라.
前節はお、しかし西方それにいつか見つけ。
私はロドリグ・アシル・フラルダリウス。
하지메마시레. 퍼거스의 영주입니다.
多忙にゴーティエ辺境伯聞けば生徒が駆り出す。
실뱅.
実はゴーティエ家ってのは俺の実家でして、その。
우리 본가다. 우리 형이다. 아, 니네 형 도둑, 도둑이었어? 이런, 씨. 니네 형이 도둑이었어. 이건 뭐야? 되게 많네? 추가 퀘스트야? 다가왜? 어, 씨, 뭐가 많네, 퀘스트가. 그래서 얘를 하나 해야 될 텐데. 빨간색이니까 빨간색부터 해결을 해야.
そ ういえば。ああ、ジェラルトさんが君を騎士団長の部屋の近くで会ったのだが、もし部屋にいないようなら、君に頼みがあるのだが、君に頼みがあるのだが。
기사단장의 방 근처에서 만났는데 자기 엄마를 부지런히.
우선 퀘스트는 다 받고. 어?
お願いしますね。
뭐지? 이 아줌마도 퀘스트 있어?
あ なたは、ですが、主より授か、願いを聞いてくれますか？願いを聞いてくれますか？
용기 허브. 뭐 퀘스트는 다 받아. 어씨, 뭐야, 저거 바로 실행해버리네? 이런 씨.
私を招いてくれたこと、感謝します。
차를 드세요. <clears throat>
はい。
Talk. This is talk.
いいえ。
아이고, 흥미가 없다고?
ええ。
아이고, 씨. 실패인데, 완전히? 아줌마랑 맞는 게 없어요. <laughs> 토크가 지루해졌어.
楽しい時間はす。
아씨, 저거 마지막 거 안 해버리네.
あなたの働きに感謝します。
뭐, 어쨌든, 됐어. 빨간 거. 뭐야, 얘 빨,
ん？先生、師匠を探してる。 相手はよく見えなかったけ ど。
기사들 사이에서 누군가랑 얘기했는데 여자 기사였던 것 같다. 씨, 어딘 거, 어디 간 거야, 우리 아빠?
はは。おん、いかんいかん。我が輩としたことが我を失っていた。
왜, 뭐가 안 된다는 거지? 음, 뭐가 안 됐다. 어쩔 수 없다? 정신 차려!
西方教会の不祥事。
정신 차리세요.
あの、ハンネマン先生、ちょっと様子がおかしくありませんでしたか？
이그나츠. 뭐가 이상하지?
何か大発見でもあったんでしょうか？
지도가 이거였나? 카트린.
そうだな。ジェラルトさんか？どい、 大修道院に併設されてる墓地の場所？
성묘하러 간다고? 세테스한테 물어봐도, 아, 또 가?
왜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시키지? 쏜게 훈련?
え？
그 네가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
そうだな。なんだ、少し入り組んだ場所にあってな。
가고 싶으면 가르쳐줄 수 있다.
行きたいのなら教え、よろしい。
맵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못 가. 쉬... 가본 적이 없어서 그렇구나, 묘지에. 온 김에 얘기나 한번 때리고 갈까?
遺産が盗まれたって一方だけを殴るってのは俺はちょっと嫌だな。
어...
悪いかどうかでもそう。
어, 저 아이템 있다. 이국에서 온 사람? 저거, 저거, 저 걔다, 우리 애. 그, 말 잘 못하는 애. 여기 아닌데? 묘지.
おうおう、お前もさ、たまにはあいつのこのちっぽけな墓の下に。
아빠! 어? 엄마가 여기 있어?
ん？ああ、そういや、お前には穏やかで賢くて。
상냥한 사람이었다.